거울을 보라. 편견 없는 시선을 갖게 해줄 것이다. 가면을 쓰라. 당신의 목소리를 편견 없이 듣게 해줄 것이다. 클레오파트라의 아성에 이어 사연승에 도전하는 십삼, 십사, 십오 대 복면가왕 소녀의 순정 코스모스! 목소리의 돌풍으로 그녀를 꺾을 자는 나타날 것인가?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가면 뒤에 목소리가 들려주는 새로운 가능성과 무한한 감동. 네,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편견 없는 여러분의 엠씨 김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